더불어민주당 문진석이 김남국 대통령실 디지털 소통 비서관에게 자동차 산업협회장 자리에 자기 사람을 추천해달라며 문자를 보낸 장면이 언론 카메라에 그대로 찍혔습니다. 더 큰 문제는 김남국의 답장입니다. 김남국은 훈식이형이랑 현지 누나한테 추천할게요 라고 답했습니다. 이는 대통령실 강훈식 비서실장과 김현지 제1부속실장에게 추천을 전달하겠다는 의미로 읽혀집니다. 애지중지현지가 또 여기서 등장합니다. 대통령실은 이 문자 대화 자체가 부적절했다고 밝히며 특히 대통령실이 관여하는 자리도 아닌데 내부 직원이 사적 답변을 한 것이 문제라고 했습니다. 대통령실은 김남국에게 엄중 경고를 조치했다고 발표했습니다. 뭐 말로만 엄중 경고하고 끝날 것 같습니다. 국민의힘 최은석 대변인은 여당 의원과 대통령실 비서관이 인사청탁 문자를 주고받은 것은 매우 부적절하다고 비판했습니다. 김남국은 즉각 사퇴하고 현지 누나가 누구인지 밝혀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. 민주당은 공정과 정의를 외치지만 뒤에서는 문자 한 통으로 협회장 자리를 주고받습니다. 국회 본회의장에서조차 인사거래가 자연스럽게 오고 갑니다. 이런 행태는 국민을 무시하는 오만의 결과입니다. 민주당은 말로는 공정, 행동은 청탁, 정치가 이 모양이니 나라가 이 꼴입니다. 국민이 이런 부패 정치의 끝을 반드시 심판하여야 합니다.